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행하기 좋은 나라 톱십에 대하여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 위는 일본입니다. 일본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독특한 문화와 맛있는 음식, 아름다운 자연 풍경으로 많은 여행객들이 매료되는 나라입니다. 이 위는 이탈리아로 역사와 문화의 유산, 그리고 맛있는 음식과 와인으로 유명합니다. 삼 위는 뉴질랜드입니다. 뉴질랜드는 신선한 자연 경관이 아름다우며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나라입니다. 사 위는 스위스로 알프스 산맥과 호수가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며 청정한 환경으로 유명합니다. 오 위는 캐나다입니다. 캐나다는 넓은 자연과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나라로 여행객들에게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. 육 위는 독일으로 역사적인 도시와 풍부한 문화유산, 그리고 맥주와 소시지로 유명합니다. 칠 위는 호주입니다. 호주는 다양한 자연경관과 독특한 동식물을 감상할 수 있는 나라로 유명합니다. 팔 위는 미국으로 다양한 관광명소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땅입니다. 구 위는 프랑스로 역사적인 도시와 예술, 맛있는 음식이 풍부한 나라로 여행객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마지막 십 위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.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아름다운 사파리와 매력적인 자연 풍경으로 여행객들을 매혹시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행하기 좋은 나라 톱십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위 나라들 중 하나를 선택해 멋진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좋은 여행 되세요. 감사합니다.